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도서 2장 1절에서부터 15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아멘. 한국 교회사를 돌아보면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은 사회적으로 크게 존경받고 인정받는 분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 교회사를 돌아보면요, 교인이 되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그냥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교회에서는 교인의 삶을 충실하게 살았을 뿐이에요. 그랬을 때 세상의 교회로 나왔습니다. 세상의 빛이었거든요. 그리고 세상의 소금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안창호 선생님을 비롯해서 대부분의 민족의 스승이라는 분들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아실 거예요. 3.1운동을 주도했던 정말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 민족의 스승이었다는 거예요. 진짜 과반수가. 그냥 예수 믿는 교회 다니는 사람은 극소수였는데 그 당시만 해도, 근데 그 영향력은 어마어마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 전체를 이끌어갔던 사람들이 사실 기독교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조만식 선생님은 장로였습니다.
이게 이런 위대한, 우리가 정말 민족의 스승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분들 참 이렇게 존경받았지만 시골에 있는, 아주 시골에 있는 교회의 장로님들도 그 마을에서는 가장 존경받는 분들이었어요. 어른들이었습니다. 마을에 분쟁이 생기면 교회는 안 다녀도 예수 믿는 여부 아무 상관없이 교회 장로님을 찾아가서 자문을 구하고 권면을 받았다는 기록이 숱하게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더 이상 기독교인들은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존경받는 사람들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을 바라보는 사회적인 시각도 엄청 냉담해졌지요. 왜 이렇게 언제부터 달라졌던 걸까요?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근데 언제부터 이게 달라졌냐고요. 1800년대 말에 1885년, 86년, 87년 이제 이 선교사님들이 아펜젤러, 언더우드, 이제 장로교, 감리교 선교사님들이 들어오면서 엄청나게 교회가 개척되기 시작했죠. 그래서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개척한 교회가 있어요. 한국교회, 김포읍교회라고요. 근데 이렇게 이제 한국교회가 조직교회를 갖추면서 나가는데, 근데 이 교회가 이제 막 생기면서 초창기에 교회 부흥하면서 이제 조직교회의 모습을 갖추고 교회 부흥을 이제 이루게 되는데, 그때 놀랍게도 오늘날의 부흥하고는 달라요. 오늘날의 부흥은 그냥 how much, how many잖아요. 그 교회 재정이 얼마나 돼요? 그걸 얼마나 커요? How big? How many people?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때는 그게 아니었어요. 교회가 부흥하는데, 교회가 생겨져 나가는데 그 중심에 치리회가 있었던 겁니다. 근데 오늘날 치리회라고 하면 사람들이 굉장히 뭐 치리회가 뭐야 얘기하는데, 치리회의 다른 말이 당회예요. 그게 당회의 원래의 기능이, 가장 중요한 기능이 교인 심사요 치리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치리회라고 불렀었던 겁니다. 오늘날 당회가 치리회라는 것을 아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리고 치리를 하지도 않아. 그 기능이 아예 죽어버렸어요, 오늘날에는. 그러나 당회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 하나는 교인 심사요 치리에 있었던 겁니다. 초기 한국 교회의 그 역사를 이렇게 돌아보고 찾아보면 강력한 치리를 통해서 교인들의 도덕적 신앙적 수준을 일정 수준으로 유지시키고 그 이상으로 끌어올렸다는 것을 보게 돼요. 특히 교인이 되는 과정이 쉽지 않았습니다. 교회 왔다고 해서 무조건 등록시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오늘날은 진짜 이상한 교회예요, 이게. 오늘날 한인교회는 진짜 이상한 교회예요. 그러고 그러니까 목사님들, 누가 문제겠어요? 진짜 목회자들이 다 통곡을 하고 회개해야 돼요. 그렇게 교회하면 안 돼요, 사실은. 언제부터 망해졌나? 무슨 귀신의 시인 것 같아요. 이게 우상숭배인데 숫자 노름에 목회자들이 다 이상해져 버렸어요. 우리 교회 몇 명이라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사람을 붙잡으려고, 이게 그게 아니에요. 빛이 있으면 빛으로 사람이 나오는 거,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이. 근데 이게 교회가 어둠이 되어버리니까 그냥 사람을 붙잡는 교회들이 되어버려요. 근데 원래 그렇지가 않았어요. 원래 교회 문턱은 엄청 높았어요. 요즘은 문턱이 없는 교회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upside down 거꾸로 되는 세상이냐고. 그냥 역사를 찾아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냥 다 나와 있으니까. 교인이 되는 게 힘들었어요. 그리고 교회에서 받아주지도 않았어요. 일정 수준에 확실하게 이분이 믿는 거, 그리고 삶에 증명이 되지 않으면 교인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것은 교회 다니는 사람일 뿐이지, 교회 호기심에서 나온 방문자이지. 교회 다닌다고 무조건 등록교인이 되는 게 아니라 세례 받기 위해서는 학습, 전도 등으로 시간과 지식, 그리고 인정을 요하는 여러 까다로운 절차와 노력이 있어야 됐어요. 이런 절차를 거쳐야 간신히 교회에 입교인이 되는 거예요. 교인이 되는 거예요. 멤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교회로 옮기는 이명 절차도 엄청 까다로웠어요. 그 옮길 교회에서는 꼭 이명 증서를 요청을 했고, 당회의 공식 절차에 따라서 심사한 후에 교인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까다로운 입교 절차와 강력한 치리, 그리고 교회의 이명은 초기 한국교회에서 매우 중요하게 다루어진 1, 2, 3예요. 이게 그냥 한국 교회의 DNA였다는 얘기. 그게 그런 부흥을 이루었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사회적인 영향력이 어마어마했었던 거예요. 아무도 그렇게 정말 그렇게 정직하고 도덕적으로 고결하고 이렇게 하는 사회 집단이 없는 거거든요, 교회 외에는. 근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벌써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니까 이게 세상에 나가면 그냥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사는 사람하고 어떻게 같을 수 있겠냐고요. 그래서 사회적인 영향력을 갖게 되었던 겁니다. 입교하기도 어려웠지만 입교한 후에 교회 리더십으로 세워지게 되면 이게 더 힘들었어요. 집사, 장로, 권사 어제 우리 했잖아요. 요즘은 제가 슬퍼요. 그냥 진짜 집사 같지 않은 사람, 장로 같지 않은 사람, 권사 같지 않은 사람, 심지어 목사 같지 않은 사람도 너무 많아요. 오늘날 진짜 이런 교회는 망해야 돼요. 그냥 이거는 아니에요. 또 다른 개혁이 필요할 때예요. 입교하기도 어려웠지만 입교한 후에 교회 리더십으로 세워지게 되면 성경 말씀에 따라서 더욱 높은 도덕성을 요구했고, 말씀에 합당치 않은 행동을 했을 때에는 당회에서는 당연히 해당 교인에 대해서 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당회가 치리회라고 불렀던 거예요. 치리회.
김포교회 언더우드 선교사에 의해서 설립된 조선 초기 교회들 중에 하나인데요. 이 교회가 당회 기록을 남긴 것은 1913년부터예요. 근데 1913년 옛날에 이제 당회 기록은 항상 남기게 돼 있습니다, 교회. 그래서 이 교단에 다 보고하게 돼 있고, 그러니까 이제 보통 장로교에서는 노회라고 하잖아요. 노회에서 당회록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다 보고돼서 이게 기록으로 항상 남기게 돼 있는데, 1913년부터 1929년까지 김포교회 당회록에 나타난 그 내용에 보면 이 시기 당회록의 40% 이상이 권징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당회를 왜 했냐면 교인 심사로 하는 거예요, 계속. 이게 제대로 살아가는가 교인들이. 그리고 당회원들은 항상 심방을 했고, 근데 요즘은 당회 장로님들이 심방을 안 하잖아요. 그냥 행정 일이 전체적인. 그러니까 교인 입장을 어떻게 알겠냐고요. 교인 심사를 어떻게 하겠냐고. 그러니까 이게 교회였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교회. 그러니까 그래서 심방하고, 그리고 삶에 대해서 권면해주고, 잘못 나갈 때는 책망하고, 진짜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어머니 같은 마음으로 교인들을 그렇게 돌봤다는 거죠. 그렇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교인들이 본인의 결정에 의해서 교회를 옮기는 것을 막았대요. 이명을 문서로, 그러니까 모든 교회들마다 한 교회에서 분란을 일으킨 사람은 다른 교회 가면 또 분란을 일으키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문제 없이 옮겨가는 것은 안 되는 거죠, 그게. 그러니까 여기도 있잖아요. 그렇게 막 옮겨 다니면서 우리 교회에서 예전에 나간 분이 누군가 그 목사님이 진짜 탄식을 하더라고. 그 교회 가가지고 또 그 교회를 또 망가뜨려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일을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해서 교인들이, 잘못된 사람들이 교회를 분란을 만들고 교회를 쪼개고 그리고 이 거룩한 교회를 정말 망가뜨리지 못하도록 그렇게 철저하게 김포 교회 7위 사유를 보면 음주가 있어요. 술 마시는 거, 이혼, 첩을 들이거나 아내를 버린 일, 주의를 지키지 않은 일, 불신자와 결혼하거나 결혼시킨 일, 우상숭배, 제사, 이게 7위 조건이었어요. 그냥 교회에서 줄 수 있는 최고의 벌이 출교입니다. 이제 1924년에는요 5개월 동안 31명이나 출교시켰어요. 한 사람의 영혼이 얼마나 귀해요. 근데 이 31명을 교회에서 내보낸 거예요. 오늘날 한 사람이라도 교회를 떠날까 벌벌 떠는 분위기하고는 완전히 교회 나가는 사람이 큰 소리쳐 오히려. 무슨 한 사람이라도 아쉽지 않냐고. 그러니까 무슨 병에 걸린 것 같아요. 우리가 숫자 병에 걸린 것 같아요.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주님의 거룩함과 주님의 이름의 영광과는.
교회는 스스로의 자정 기능이 있었고 기명기구 아니면 아닌 거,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럽히는 말과 행동을 하는 사람들 가차없이 치리하고 책벌하고 거룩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키고 보호했습니다. 그러나 책벌의 목적은 잘라내는 게 아니죠. 회개하고 돌이키는 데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제가요 지금도 후회하는 게 있어요. 우리 교회에서 한 분이 안수집사였다 나가신 분이 있는데 제가 진짜 아직도 지금 멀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혼내줘야 되는데 그냥 내보낸 게 너무 아쉬워요. 그냥 내보낸 게 너무너무 아쉬워요. 당회 이름으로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교회에서 확실하게 그대는 출교다. 그렇게 끝내야 되는데 너무너무 아쉬워요. 제가 볼 때. 무슨 얘기냐 하면 삶이 변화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다른 교회 가가지고 다른 교회를 또 얼마나 힘들게 하냐고요. 그 삶과 인격을 가지고. 그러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가 뭐 자정 기능을 깨끗하게 스스로 깨끗하게 하는 그 기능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이런 교회가 그러니까 업신여김을 받지 않는 게 이상하지 않겠어요? 당연한 거죠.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는 거는. 왜냐하면 자정 기능이 없으니까. 근데 이게 부끄러운 일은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정말 솔직히 여러분들에게만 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저는 한탄스러워. 제가 우리 교단에서도 고시 안수위원회 딴 거는 안 해도 내가 그건 꼭 하려고 그래요. 말도 안 되는, 진짜 깜냥도 안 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목사 되겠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데 가서 하는 건 잘 모르겠는데 우리 교단에서는 안 돼요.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근데 또 이게 또 재밌어. 또 그런 사람들을 또 그냥 이게 또 이 사람이 부족한데 지금 목사가 부족한데 사람이 왜 부족해졌는가를 잘 생각해 봐야 돼요. 교회가 거룩성을 잃어버렸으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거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오는 거고, 그래서 부족해진 건데 거기다가 그냥 사람 붙였다고요? 그래서 거룩함을 더 망가뜨려요. 그러면 이게 절벽이 되는 거예요. 그냥 한순간에 우리는 다 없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고요. 하나님의 신이 역사하지 않는 교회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사람 소금의 맛을 입으면 밖에서 사람의 발에 밟힌다고 밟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책벌의 목적은 그 사람을 벌 주는 데 있는 게 아니라 회개케 하는 거예요. 제가 후회한다는 건 딴 게 아니에요. 회개할 기회를 줬어야 되는데 이게 바른 말도 못 해가지고 벌벌 떨고 말이지. 아유, 이게 그래서 사람을 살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책벌을 엄하게 해야지 해벌이 되거든요. 그래서 김포교회 그 당회록에 보면 책벌과 해벌 기록이 함께 있는 겁니다. 해벌 사유는 책벌을 받고 나니까 내가 정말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돌이킨 거예요. 말을 조심했고 험담했던 사람이, 그리고 회개의 거동이 현저하고 회개의 표가 있고 회개의 증거가 있으므로 그래서 다시 해벌하고 교인으로 받아들여 줬습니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 겁니다. 이런 치리회의 기능은 초창기 거의 모든 한국교회의 전통이었습니다. 조선 최초의 조직교회였던 새문안교회는요, 초대 장로 두 사람이 치리를 받았어요. 장로도 치리를 받았어요. 뭐 목사 장로가 어디 있겠어요, 다. 목사도 치리 받아요, 솔직히. 이 노회에서 그리고 또 상회에서 그래가지고 치리를 받거든요. 그래서 이 독립교회 혼자 된 이단교회들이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 목사를 치리할 기관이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독불장군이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권력은 절대 타락하듯이, 그러니까 이단이 되는 거예요. 마음 놓고 성도들을 manipulation하는. 근데 이게 상회가 있어야 되거든요. 한 사람은 교직을 정지당했고, 그러니까 장로직을 정지당했고, 다른 한 사람은 출교를 당했습니다. 초기에 한국교회는 치리를 통해서 교회의 바탕을 다지는 한편에 교인들의 높은 도덕성을 유지시키면서 도덕적 영향력을 사회에 끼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교인이라고 하면 믿어줬던 거죠. 왜냐하면 그 안에서 그렇게 기준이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엄선해가지고 교인이 되는 거니까 교회 다닌다고 하면 그건 믿어주는 거예요, 그거는. 어느 사회에서 그런 기준이 있냐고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치리가 교인의 삶을 변화시키고 훈련하고 그런 틀과 도구로 작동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약 100년이 지난 오늘날의 한국교회는 사뭇 다르게 변해졌어요. 아직까지 한국교회에 이어오는 전통은 새벽 기도회뿐입니다, 이거. 그리고 더 이상 당회의 교인에 대한 엄격한 치리는 찾기 어렵게 됐습니다. 또한 꾸준히 지켜오던 임명 절차와 같은 전통도 사라졌고요. 세례 학습 초기 교회의 엄격한 입교 절차, 문턱이 엄청 높았는데 그게 문턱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냥. 이제 우리 교회도 대부분 그래요. 우리 교회도 문턱이 없는 거잖아요, 사실은. 오는데 자유롭고 가는데 자유롭잖아요. 근데 앞으로는 이게 좀 이렇게 제대로 좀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등록 교인이 되는 과정은 모두 교회 오신 분들 눈치를 살살 보면서 이분이 혹시 교회를 떠나지 않을까, 시험 받아서 교회 오지 않을까, 그러고 뭔가 좀 저기 한다 하면 그냥 여러 사람이 쫓아가가지고 또 왜 그러세요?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진짜 부끄러워요. 그냥 한마디로. 너무나 업신여김을 받는 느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이게. 그래서 제가 어제 다 명찰 달아드렸잖아요. 부끄럽지 않게 살자 우리, 제발 신앙인으로. 이게 밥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일은 아니잖아요. 주의 영광을 위해서 참으로 우리가 그렇게 길을 나섰으면 그 이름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지. 부끄럽지 않게. 왜 부끄럽게 사냐고요. 이렇게 교인이 되는 것이 너무 쉽게 되고 아무렇게나 말하고 행동해도 책벌은커녕 그 교인이 교회를 떠날까 두려워하는 분위기 속에서 교회는 높은 도덕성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끌려다니는 교회, 그래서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고 업신여김을 받는 교회. 그러나 성경시대로부터 교회는 기독교인에 대한 삶의 분명한 기준이 있었고 그 기준에 합당치 않게 행할 때는 확실한 치리가, 그게 오늘 본문입니다. 이게 디도서예요. 15절 한번 읽어볼까요? 15절 시작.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아멘. 사실 예수 믿기 전에 엉망으로 살던 사람이 예수를 믿었다 갑자기 삶이 180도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신앙생활의 1절이라면 예수 믿은 후에 그 믿음대로 말씀에 따라 사는 게 2절, 3절, 4절이거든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속하시고 구원해 주신 것은 우리 마음대로 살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오늘 14절 말씀입니다. 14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 이걸 주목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빛과 같은 선한 행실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가 오늘 본문에 쭉 열거되어 있어요. 나이 드신 남자분들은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하며 온전하고, 나이 드신 여자분은 행실이 거룩하고 모함하지 말고 술이종이 되지 말고 선한 것을 가르치고 가정을 잘 지키고 신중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경건하지 않은 것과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아 그리스도의 영광이 우리 삶을 통해서 나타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렇게 성도가 살지 못할 때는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바로 잡으라 했어요. 이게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안 사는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그러니까 거룩함을 잃어버렸고, 그러니까 세상에서 이건 교회가 있으나 없으나 똑같은 아무 문제. 그러니까 이게 참 부끄러운 교회가 되고 만 거예요. 교회와 교인들이 오늘날 세상에서 업신여김을 받는다는 이유는 간단해요. 예수 믿는다고 말을 하고 교회는 다니는데 그 사람은 말과 행실이 말씀에 동떨어져 있기 때문이죠. 교회 치리에는 그냥 사람 사람 쫓아다니느라고 진짜 별소리를 다 해도 교회 장로들이 한마디도 못해. 야단을 못 쳐. 한마디도 못해.
그러니까 혼을 내줘야 되는데 혼을 내는 선생이 없어요. 아빠가 없어요. 어른이 없어요. 다 베이비들이에요. 다 불평하는 사람만 있지. 그러니까 이러니까 이게 뭐가 되겠냐고요. 전혀 작동하지 않아요. 우리 교회도 예전에 그런 한때 어려움이 있었어요. 젊은 사람들이 할 말 다 하고 살아. 그러니까 제가 어제 젊은 두 사람 안수집사 세우면서 철저하게 얘기하잖아요. 당회 권위에 순종하라. 제발 까불지 말라. 잘난 척하지 말고 성경 말씀입니다. 젊은 자들은 순종하고 때가 이르매 너희들을 높일 거니까, 입을 닫고 좀 할 일을 하고 말보다도 몸을 움직여서 좀 하고 집사로서, 그 사자가 일사자거든요. 자기가 무슨 직분을 받았는지 알고 그 직분에 따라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라, 그 얘기거든요. 치리회가 기능을 작동하지 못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진짜 슬픈 일이에요. 그게 7절과 8절입니다. 7절 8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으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치리회가 왜 기능을 잃었냐 하면은, 아니 치리회를 하는 목사님부터 문제거든 솔직히. 예. 목사님부터 제대로 안 살아요. 순전히 거짓말하고. 예, 이 교회에서 옛날에 그런 거 되게 많았어요. 교회에서 이 영주권도 해주고 막 이렇게, 예, 교회 일 하나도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일하는 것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 그냥 거짓말하고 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왜 그러고 사냐고. 그냥 한 사람 두 사람. 근데 이 말은 잘 봐요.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래. 그렇게 그 말을 적용해서는 안 되죠. 거짓말 하는데. 왜 양심을 속이면서 사냐고요 도대체. 그러니까 본이 안 되잖아. 본이 안 돼. 자기도 거짓말하는데 누구한테 거짓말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겠냐고요. 당회가 썩었잖아요. 당회가 본이 안 되잖아. 당회원들도 술 한 잔씩 홀짝홀짝 하잖아요. 그냥 무슨 본이 되겠냐고요. 그렇게 교회가 무너진 거예요. 한국 교회가. 그러니까 교회 오는 사람들이 진짜 우습게 생각해, 교회를. 나는 그럴 때마다 화가 나요. 이분이 도대체 교회를 뭘로 생각하는가? 하나님의 몸된 거룩한 교회를. 얼마나 교회가 지금까지 타락했으면 이런 인상을 모두가 갖고 살게 됐나. 리더십이 본을 보이지 못할 때 권위를 잃게 됩니다. 자기가 신중하지 못하고 자기가 술 마시고 자기가 순전하지 않고 남 험담하고 경건하지 않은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훈계하고 책망할 수 있겠습니까? 어제 교회 임직이 있었잖아요. 요즘 세상을 보면 탄식이 절로 나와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부끄럽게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적지 않은데 교회 직분자들까지도 어디서 이게 뭐 권사, 집사, 장로, 목사까지 포함해가지고 도대체 저분은 무슨 근거로 집사, 권사, 장로, 목사가 됐나? 저희는 우리 다 저기에서 안수 받으신 분도 다시 안수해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목적이 있어서 그래요. 원래는 안수는 한 번 받는 건데 왜 그렇게 하냐? 이 목적이 있어서 그래요. 믿을 수가 없어요, 저는 솔직히. 어떤 근거로? 어제 얘기하잖아요. 근거를 다 대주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겠냐고요. 제가 해보니까 예전에 어설프게 세웠더니 진짜 교회가 어설퍼지더라고요. 밤낮없이 싸우고 이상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교회가 당회가 권위를 잃어버리면 끝이에요. 그 교회는 생명을 다한 겁니다. 진짜 아연실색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의 직분자들 그리고 그리스도에 대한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신앙생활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 내 기분과 감정과 내 생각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영광, 그 영광을 욕되게 하는 말과 생각과 행동을 버리는 것이 크리스찬의 삶. 우리 교회는 앞으로 치료회가 잘 작동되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 많이 해주세요. 장로님들이 존경받지 않은 장로님이 세워줄 것 같으면 그 교회는 생명을 다한 거예요. 교회 숫자가 늘어나는 게 뭐가 부럽습니까, 그게? 예. 저는 교회 숫자 불어나는 걸 진짜 원하지 않아요. 제가 얘기하자면 저 큰 교회는 우리 자녀들을 구원하기 위한 교회라고 몇 번을 말해요. 예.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숫자 노름하다가 교회가 망했거든. 예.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그 한 사람이 수많은 사람들 어중이 떠중이 이렇게 숫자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고 한 사람이 의인 10명이 소돔 고모라를 구원하는 거라고요. 앞으로 우리 교회는 치료회가 정말 잘 작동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기준은 성경 말씀, 먼저 우리 자신들의 말씀에 따라 부끄러움 없이 순종하면서 살고, 그에 따라 서로를 격려하고 때로 필요하다면 책벌하고 아니라고 얘기하고, 그렇게 주님의 몸된 교회의 거룩함을 지켜나가야 되면 이것이 진정한 교회 부흥입니다. 이게 진정한 교회, 숫자가 늘어나는 게 교회 부흥이 아니고요. 진정한 교회 부흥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교인 숫자에 정신 못 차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럽히는 부끄러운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것은 사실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은 그 한 영혼을 책벌해서 회개하는 것이, 그 회개케 하는 것이 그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온전히 구원하는 길인 겁니다. 그리고 교회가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길이요, 오직 우리를 십자가 보혈로 구원하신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길.
아무쪼록 예수 십자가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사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업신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고 구원하는 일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회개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정말 제 자신이 부끄럽습니다. 나는 얼마나 잘 살았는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님의 영광이 이 교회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함께하는 교회가 돼야 되지 우리끼리 모이는 교회가 되면 안 됩니다. 주여 용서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성령님 함께해 주셔서 주님의 거룩함, 나도 그 거룩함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주님의 모습 닮아 달려가는 참된 부흥을 이루는 주님의 몸된 교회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